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여성들에게만 허락되는 수식어, 맥심 모델. 역대 최대 규모의 지원자가 모인 이천이십 미스맥심 콘테스트. 최종 우승자에게는 맥심 잡지 십이호로 표지 모델의 기회가 주어진다. 역대급 스케일, 역대급 지원자, 역대급 치열한 경쟁을 뚫고 마지막 결승 화보까지 살아남은 네 사람. 우승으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 결승전 독자 투표. 맥심 독자들이 직접 선정한 이천이십 미스맥심 콘테스트의 우승자는 바로 잠시 후 공개됩니다. 이천이십 미스맥심 콘테스트 우승자, 대학원생 박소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번 팔월에 교대 석사를 막 졸업한 박소현이라고 합니다. 미스 맥심 우승했습니다.
평범한 대학원생임에도 특유의 몽환적인 분위기로 프로모델 못지않은 인기를 뽐냈던 박소현. 미맥콘 출전 이후 다양한 분야에서 모델 커리어를 쌓은 그녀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쟁쟁한 후보를 꺾고 미맥콘 이천이십의 최종 우승자가 됐다.
저는 아직까지도 안 믿겨져요. 저는 하, 상상이 안 가요. 근데 너무 뿌듯하고 고등학교 친구들은 뭐 항상 제 의상 같은 거 제가 막 고민을 하면은 아 이게 더 예쁘다 저게 더 예쁘다 팬티라인도 잘 보였으면 좋겠다 더 야하게 해라 막 이런 조언들도 많이 해주고 불안해했을 때 정말 제일 많이 응원을 해줬고 부모님한테는 말을 계속 못하겠더라고요. 결승 때쯤 말을 하려고 했는데 어, 입이 안 떨어져가지고 아 이것 때문이라도 우승을 꼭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우승해서 이제 상금 좀 부모님 용돈 드리고 딱 얘기를 했는데 되게 지지적으로 나와주셔가지고 팔다리 잘릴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날은 계속 이제 축하해줬죠. 제 생일 때도 <laughs> 인스타 라방으로 케이크로 쳐불어줬거든요. 너무 고마운 친구죠. 그 후보 간의 표 차이가 얼마인지 몰라가지고 너무 긴장했던 것 같아요. 역전을 당할 것 같은 거예요. 꼭 표를 확인해보니까 이백 표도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이 위랑. 완전 심장 떨렸어요. 막 긴장이 다 풀렸어요, 그때. 여러분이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투표해주셔서 제가 우승 화보를 찍게 됐는데 그에 걸맞게 예쁜 산타걸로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찍겠습니다. 화이팅!
네, 소현 씨도 이제 맥심에서의 본격적인 솔로 화보 첫 화보고 분위기가 그 크리스마스를 처음으로 경험하는 어떤 소녀 같은 느낌? 순수해 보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승자니까 하고 싶었던 거, 하고 싶었던 표정, 느낌 다 하면 돼요, 오늘은.
좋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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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저는 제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감사와 어, 저의 진로에 대한 용기? 네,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은 주변 지인들이 또 응원을 해주고 생각보다 더 지지해주고 본인 일처럼 생각을 해주는 거? 그런, 그런 거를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저도 주변의 친구들이 좀 흔하지 않은 도전을 하면은 정말 응원해줄 것 같아요. 심, 실, 실제로 엄청 응원해주고 있어요. 저는 그냥 계속 응원해주시는 어, 지인분들이 제일, 제일 고마웠어요. 또 특히 교대는 되게 보수적이잖아요. 근데 언니들이 되게 막 너무 멋있어, 너무 예쁘고, 너 보고 다이어트 자극받아서 긍정적인 에너지도 많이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해줄 때 저는 너무 감동했어요.
김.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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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오케이.
시선도 꼭 카메라만 안 봐도 돼요. 다 내 거, 다 내 거 그런 느낌. 어, 지금 잘하는데. 멘트도 같이 해야 돼요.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오케이. 세로 컷이 나옵니까?
네, 세로 컷이다.
응, 응.
지금 잘하고 있어서 별로 가이드를 안 하는데 전반적으로 요런 느낌들, 요런 느낌들 다 완벽하거든요, 지금.
예쁘다. 조명 그림자 계속 봐줘. 네. 괜찮아요. 지금 예쁜 것 같아요.
네, 전 괜찮을 것 같아서 볼 들고서
음. 오, 오늘이 제일 예뻐요, 오늘이. 오케이. 하나, 둘, 네.
오 분만 쉬었다 갈게요.
쉬, 쉬고 가, 갈게요.
네.
네. 너무 어리둥절해요. 저 혼자 하고 모두 저한테 집중돼 있고 그러니까 뭔가 신기해요.
옷이 바뀌었어요.
네, 옷이 바뀌었어요. 옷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엽다. 오케이, 예뻐요. 오케이. 카메라. 이거 표지 잘하면 나오겠는데, 이것도? 오케이.
잃는 것보다 얻는 게 훨씬 많다고 생각하고 도전을 함으로써 얻었던 기회가 되게 많아서 어, 걱정보다는 감사가 훨씬 큰 상태예요.
오케이, 하나, 둘. 음.
오, 표정 너무 좋다. 약간 바니바니 느낌. 당근당근 이거잖아.
귀엽다, 귀엽다.
어, 귀여워.
오케이.
루돌프의 기대 느낌 괜찮아요?
아.
장난꾸러기 느낌으로
저, 오케이.
빼서 써볼까요, 이번에?
정말 결승 때보다 훨씬 잘해, 정말. 진, 진심이에요, 진심.
엄청 섹시하다.
예쁘다. 나 이 사- 마지막 사진 너무 좋아, 이거.
오 분만 쉬었다 갈게요.
네. 저 힘들어요. 오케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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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무릎 클로즈업.
무릎 빨개졌는데?
아, 괜찮아요. 지, 예, 그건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야, 너무 예쁘다.
잘한다.
그, 어, 지금 좋다.
너무 예쁘다. 지금 완전 예쁘다.
제가 올해 안에 팬미팅을 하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조금 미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딱 그 느낌 맞아요. 이렇게. 노출 봐주세요. 괜찮니?
뭐 어떻게 해야만 하나요? <laughs>
여기 살짝 거는 느낌 갈게요. 서서, 서, 서, 서 있는.
오.
어, 죄송해요. 조심하세요.
저,
죽을 뻔했네.
오, 방금 말투 되게 무섭다. <laughs> 웃으면서 죽을 뻔했네, 약간 그런 느낌인데.
밝을 거예요, 얼굴. 근데 엄청 이쁘네.
봐봐, 사진 진짜 예뻐.
이쁘다.
힘 빼지 마요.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좀 약간 짜증 났죠, 솔직히. 힘들어서.
오케이.
우와, 날아간다! 그런 느낌. 들썩들썩.
아, 저는 눈 맞는 거예요, 이렇게. 와, 이거 되게, 제가 되게 순수해 보이게 나왔더라고요. 눈 내리는 컨셉이 되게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게 따뜻하게 나와서 그게 됐으면 좋겠고, 다른 사진들도 솔직히 되게 예쁘게 찍어주셔가지고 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꿈꾸는.
엔딩으로 딱 좋네.
어, 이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왜 A컷이 너무 많아.
저에게 모든 게 집중돼가지고 너무 재밌고 영광이었습니다. 훨씬 수월했어요. 음, 비키니 라운드 때 스태프분들이 당황한 저를 막 챙겨주신 거 제일 기억에 남아요. 음, 저는 사 라운드 못 올라갈 뻔한 거? 네, 두 표 차이로 못 올라갈 뻔한 거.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두 표로 그게 갈리지? 하고 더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는 바니걸이요. 제 주변 친구랑 가족도 그게 제일 예쁘다고 하고, 어, 맥심 직원분들도 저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코스프레라고 해주셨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애니의 여주가 된 것 같아서 <laughs> 매우, 어, 기억에 남고 뿌듯했습니다. 저는 정말 작은 팔로워를 가진 일반인이었는데 응원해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앞으로도 저는 이런 활동, 사진 작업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고맙고, 어, 저와 계속 함께 해주세요. 아, 여러분, 저는 이천이십 년에 미맥콘 우승자로서 맥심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도전을 응원합니다. 어, 맥심이 섹시한 잡지라서 처음에는 좀, 어, 지원이 망설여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망설였는데 실제로 지원을 해보니까 다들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서 또 놀랐고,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또 전에는 없던 그런 기회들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꼭 도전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방 안에서 넷플릭스 보면서 배달 음식만 시켜 먹다 보면은 계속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잖아요. 근데 저를 스스로를 알리고 그런 기회를 항상 꼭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키, 나이, 직업 상관없이 매력적인 여성이라면 누구나 미스 맥심 콘테스트 지금 도전하세요. 여러분이 바로 주인공입니다.